자, 오늘은 개량벌통에 약한 군사를 선정해서 다른 군사와 비슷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주 쉬워요. 지금 8월 달인데 벌 양이 요 지금 두 칸밖에 되지도 않고 벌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별로 없단 말이죠. 이렇게. 그래도 요건 다 먹었네. 요거 너무 약해서 넣어줬는데 그래도 금방 먹었어요. 약하잖아요, 벌이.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세게 키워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이게 지금 산란 들어갔나 볼게요. 어휴, 씨, 산란은 잘 들어갔네. 아, 지금 애벌레 지금 봉판은 없는데 유충만 있습니다. 유충만 있어요. 잘 들어갔어요. 근데 요 두 장밖에 없으니까 지금 강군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다른 통에 센 그 강한 벌이 있잖아요. 강한 벌이 있으면 거기서 봉판을 하나 지원해주면 얘네도 금방 속도가 빨라져요. 자, 요 통에서 좀 전에 약한 군사 있었죠? 그 군사에 한 장을, 봉판 한 장을 지원해 주겠습니다. 그럼 속도가 엄청 빨라요. 여기는 자, 만상입니다. 속도가 빨리 되게 하려면 저렇게 약한 통에는 개량벌통으로 키우실 때 저렇게 약한 통에는 강한 군사에서 봉판을 넣어주면 군사를 지원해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이 지금 조금 공간이 있죠? 이쪽이 이제 바깥쪽이고 이쪽이 안쪽이에요. 이쪽 꽉, 이 벽에 꽉 달라붙어 있는 데가 이제 안쪽, 최대한 안쪽 거. 맨 이쪽에 거는 봉판이 좀 약해요. 왜냐면 먹이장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맨 벽 쪽에 붙은 데에서 두 번째 거, 두 번째 게 이제 군사가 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봉판 지원이 가능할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와, 무겁다. 꿀도 많이 찼나 보다. 자, 아유, 좋네요. 아주 기가 막히네요. 예. 야, 꿀 찬 거 봐요. 여기가 싹 다 꿀이에요, 지금. 여기가, 야, 숙성도 잘 됐다. 이 색 봐요, 색. 아, 숙성도 아주 엄청 잘 됐어요. 봉판도 좋고, 야, 꿀이 엄청나게 들어갔습니다, 꿀이. 자, 요걸로 아까 보여드린 약한 벌통에 지원을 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엄청 쟤네도 강해지거든요. 일단 여기 여왕벌이 있나 없나 보고, 팍 털면 안 돼. 이러다가 여기 여왕벌 날아가면 무항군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다 살살 딱 대놓고 털지 말고, 왜냐면 좁잖아요, 지금. 좁잖아요, 자리가. 자리가 넓으면 확 털어버리는데 좁으니까 이렇게 살살 일단 불어 내린 다음에 확 털면 여왕벌이 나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무항군 되는 거예요, 그냥. 살살 불어서 어느 정도 벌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지금? 내려가고 있죠, 어느 정도?
이제 애기벌들은 금방 다 내려가고 나이 먹은 애들이 잘 안 내려가요. 나이 먹은 애들은 그냥 털어도 돼요. 털어도 잘 들어가요. 한번 불어서 이제 애기벌들은 싹 먼저 내리고, 애기벌들이 막 내려가요. 얘네는 아직 비행 연습을 못 해가지고 겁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바람을 불면 그 바람 따라 내려갑니다. 이렇게 싹 내린 다음에 벌을 밑으로 떨굴 겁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다 내려간 다음에 이제 왕을 다시 한번 또 확인을 해요. 없죠? 그러면 이제 나머지 벌은 털입니다. 여기다가, 위에다가, 위에서. 좀 원래는 넣어서 털면 되는데 좁으니까 위에서 털게요. 위에서. 이제 여기는 닫아주고 이따가 정리할게요. 지금 손이 한 개라. 자, 요 통에다가 이제 지원군 봉판 좋은 거 아주 꿀 봐요. 와, 올해 진짜 꿀 엄청납니다 진짜. 얘네는 봉판이 없었고 지금 충청충만 있었거든요. 유충만 있었기 때문에 벌이 빨리 늘어날 수가 없어요. 태어나는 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한 봉판을 하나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약한 것도 금방 강하게 키울 수 있다. 그거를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금방 강하게 키울 수 있다. 자, 이제 꿀도 많이 들어갔죠. 봉판도 들어갔죠. 얘네는 이제 엄청 좋아합니다. 그리고 일도 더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해서 월동군을 만드는 거예요. 월동군을 지금 화분도 다 먹었어요. 얘네가 이제 월동 나서 내년에 또 새끼를 또 분봉을 또 많이 내려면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약한 군으로 계속 갖고 계시면 월동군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약한 군이 있으시다 그러면 지원군을 계속 해주세요. 지원을 해주셔서 월동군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야 한 통을 더 유지를 시킬 수가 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감사합니다.